여자 팔자는 엿가락 구멍치기라고 했던가. 알 수 없는 게 여자의 앞날이다. 홍기가 차오른 순심이는 피어나는 꽃봉오리처럼 화사했다. 반듯한 이목구비에 젖가슴은 부풀어 오르고 잘록한 허리에 엉덩이 두 쪽은 빵빵해 문남정네들이 침을 삼켰다. 어디 자색뿐이랴. 양반 가문에다 몇백 석을 거둬들이는 부잣집 셋째 딸이다. 그래서 모두 순심이 팔자는 끝없이 펼쳐진 비단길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웬걸 고르고 골라 시집을 갔건만 떵떵거리는 시댁에 먹구름이 몰려왔다. 신랑이 과거만 보면 낙방하더니 책이란 책은 모두 아궁이에 불살라버리고 허구한 날 술독에 빠져 살았다. 첫날 밤조차 술에 취해 새 신부 옷고름도 안 풀어주었다. 어쩌다가 합판을 해도 술 냄새를 풍기며 껍적껍적하다가 픽 쓰러져 코를 골아 순심이는 한숨만 토했다. 호랍이었던 시아버지 장사를 지내고 삼 년 탈상을 하자마자 신랑도 이승을 하직했다. 졸지에 과부가 된 것이다. 시댁을 차고 앉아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지만 스무 살이 갓 넘은 새댁이 어디 밥만 먹고 살 수 있는가. 방구들이 꺼져라 한숨으로 세월을 보내다 박물장수로부터 향나무 목신을 샀다. 그러나 그게 어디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가. 동지섣달 기나긴 밤 삼경이 깊어갈 때까지 호롱불 아래서 바느질을 하고 있을 때였다. 저놈 잡아라. 뒷골목에서 발자국 소리가 요란하게 지나갔다. 얼마나 지났을까? 마루에서 인기척이 났다. 누구냐? 순심이 떨리는 목소리로 내뱉자 다급한 남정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사람 좀 살려주시오. 그때 요란하게 대문 두드리는 소리와 함께 장정 여럿이 몰려 들어왔다. 순심이는 얼른 방문을 열어 쫓기는 남자를 불러 장롱 속에 숨기고 마루로 나섰다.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이 무슨 행패요? 앙칼지게 소리쳐 그들을 돌려보냈다. 장롱 속에서 나온 허우대가 멀쩡한 젊은 남자는 고맙다는 말과 함께 하소연을 늘어놓았다. 홀로 된 아버지가 몹쓸 병을 앓아 약값을 대느라 저작거리에서 돈놀이하는 최찬뽕에게 고리채를 빌렸는데 약속한 날짜에 빚을 못 갚자 하인들에게 포박당해 그 집 광에 갇혀 있다가 탈출해 도망가는 길이라는 것이다. 마음 약한 순심이 부엌에 가서 밥상을 차려오고 죽은 서방이 마시다 남긴 술도 내왔다. 그날 밤 그간 쌓이고 쌓였던 순심이의 갈증은 시원하게 풀어졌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얼싸안고 치마, 바지, 저고리, 조끼를 흘리고 온 방을 뒹굴었다. 삼합을 치르고 그대로 껴안고 자다가 눈을 떴을 땐 해가 중천에 떠올랐다. 또다시 일합을 치르고 그 남자가 일어서자 순심이는 두둑한 전대를 그의 허리에 묶어주며 당부했다.
고리채를 갚으세요, 서방님. 아뿔싸. 자기도 모르게 서방님이라고 불러버렸다. 그 남자는 울먹이며 나갔다가 밤늦게 다시 돌아왔다. 그러고선 낮에 푹 고아놓은 백숙을 싹 비운 뒤 그날 밤도 순심이를 두 번이나 기절시켰다. 며칠 후 둘은 조촐하게 상을 차려놓고 혼례를 올렸다. 순심의 얼굴엔 화색이 돌고 웃음이 떠날 줄 몰랐다. 그런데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강 건너 마을, 글방 야학, 젊은 훈장으로만 알았던 서방이 떠돌이 노름꾼이라니. 첫날 삼경에 돈을 못 갚아 광에 갇혔다가 도망쳐 순심이 집에 숨어 들어온 것도 사실은 노름판에서 속임수를 쓰다가 들켜 다른 노름꾼들에게 쫓긴 것이란 걸 매파 할미한테 들었다. 그 얘기를 듣던 날 밤도 서방은 노름판에 끼었다가 늦게 들어왔다. 순심이는 그게 사실인지 서방에게 울면서 물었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왼손을 펴보였다. 새끼손가락과 넷째 손가락이 없었다. 그는 삼세판이라고 외치더니 부엌으로 들어가 도마 위에 부엌칼을 내리쳤다. 왼손 가운데 손가락이 부엌 천장으로 핏줄기를 타고 튀어올랐다. 그날 이후 노름꾼 서방은 두 번 다시 노름판에 끼지 않았다. 착하고 성실하게 하룻밤도 순심이를 외롭게 하지 않는 일등 남편이 되었다. 열여덟 살 백면서생 이운봉이 단보찜 하나 달랑 메고 문경새재 넘고 탄금대를 지나 주막집에서 새우잠 자며 걸어걸어 한양에 다다라 당주동 구석진 여각에 문간방 하나를 잡았다. 과거가 한 달이나 남았지만 한양 공기도 쐬고 과거 흐름도 잡을 겸 일찍 올라온 것이다. 허나 주머니 사정이 신통치 않아 한 달 동안 먹고 잘 일을 생각하면 앞이 캄캄하다. 자신이 행랑아범 노릇을 하겠다며 좁은 문간방값을 깎고 또 깎아 다른 방이 반값에 눌어붙었다. 밤늦게 외출했던 손님이 돌아올 때면 얼른 나가 대문을 열어주고 아침엔 일찍 일어나 마당도 쓸었다. 밥때가 되면 여각밥은 비싸서 못 사 먹고 밖에 나가 선술집 국밥을 사 먹기도 하지만 때 거르기를 밥 먹듯이 했다. 산적처럼 생겨먹은 여각주인은 운봉이를 제집하인 다루듯 함부로 심부름을 시키고 툭하면 욕을 퍼부어댔다. 안주인은 달랐다. 바깥주인 몰래 누룽지도 갖다주고 삶은 감자도 갖다주며 인정을 베풀어 어떤 땐 가슴이 뭉클해지기도 했다.
장맛비가 주룩주룩 내리던 밤, 안주인은 닭죽에 호리병 가득, 탁배기까지 챙긴 소반을 들고 운봉이 방에 들어왔다. 바깥 주인한테 들킬세라. 운봉이 눈을 크게 뜨자 눈치 빠른 안주인은 걱정하지 마. 그 화상은 노름판에 갔으니 내일 들어올지 모레 들어올지 몰라. 아니어도 배고프던 참에 소반을 차고 앉은 운봉이 마파람에 개 눈 감추듯 닭죽을 비우고 나자 안주인이 콸콸콸 탁배기 한 잔을 따라준다. 탁배기도 단숨에 들이켜고 나자 안주인이 나도 한 잔 따라줘. 운봉이 따라준 술잔을 서슴없이 비우고 난 안주인은 한숨을 푹 쉬더니 신세타령을 늘어놓았다. 여각에서 모은 푼돈이 좀 쌓였다 하면 이 화상은 노름판에 몽땅 쳐 박아버리고 화난다고 몇 날 며칠 술독에 빠져 살고. 아이고 아이고 내 팔자야. 어느덧 호리병 탁배기가 바닥나자 안주인은 부엌에서 또 한 병을 들고 왔다. 마당을 가로지르며 장대비를 맞아 호적삼이 몸에 짝 달라붙어 사십 대 초반에 흐드러진 육덕이 그대로 드러났다. 안주인이 젖은 적삼을 벗으며 덥석 운봉이를 쓰러뜨렸다. 밖엔 장맛비, 방 안엔 천둥번개 소나기다. 소나기 한 줄기가 뿌리고 나자 옷매무새를 고치며 안주인이 운봉이는 이번에 알선급제하고 나중에 감사에 오를 게야. 운봉은 웃으며 그렇게만 된다면 톡톡히 한턱 내지요. 하며 지필묵을 꺼내 스스스 글을 써줬다. 안주인은 그걸 들고 호호호 한바탕 웃었다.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다. 평안감영에 웬 노파가 찾아와 평안감사의 이모라며 감사를 만나겠다고 떼를 썼다. 평안감사가 나는 이모가 없는데 하며 노파를 만났더니 바로 그 옛날 당주동 여각의 안주인이 아닌가. 그날 밤에 써주었던 종이를 기름 먹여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감사 어른, 그때 장난으로 써준 종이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다. 감사가 되면 천냥으로 이 은혜를 갚으리다. 이운봉. 감사 덕택에 평양 구경까지 잘하고 보름 만에 한양집으로 돌아온 그녀가 천냥 보따리를 풀자 중풍에 걸려 누워있던 남편이 눈이 휘둥그레져 사연을 물었다. 노파는 이제 반신불수가 된 영감이 겁나지 않아 그때 그날 밤 일을 자세히 얘기해줬다. 그러자 영감이 버럭 화를 내며 하는 말 좀 보소. 이 바보 천치 같은 여편네야. 기왕 주는 거 한 번 더 줬으면 이천냥을 받았을 건데.
은풍천 외나무다리가 서너 해 전 큰 장마에 떠내려가고 나서 가장 답답해해야 할 억새네는 새 다리를 놓지 않았다. 노모를 모시고 은풍천가에 살며 산비탈 화전 밭대기 농사에 매달리던 열아홉 총각 억새는 기발한 생각을 떠올렸다. 허구한 날 손가락이 닳도록 일해봐야 두 식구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워 새로운 돈벌이를 생각해낸 것이다. 바로 월천꾼이었다. 덩치 큰 총각 억새는 매일 아침이면 은풍천 냇가로 출근한다. 원하는 사람을 업어건네주고 오전씩 받아 챙기는 돈도 쏠쏠하지만 더 큰 재미는 다른 데 있었다. 어느 날 마흔쯤 되어 보이는 대갓집 마나님이 몸종을 데리고 은풍천 냇가에 다다랐다. 억새가 냇가에 앉아 못 본 척 하늘의 뜬구름만 보고 있자니 마님이 자네가 월천꾼인가? 물어 억새가 힐끔 쳐다보며 그렇습니다만 하면서 말끝을 흐렸다. 그러면 그런 거지 끝에 만은 왜 붙이는가? 마님은 월천을 시킬 수 없습니다. 능글맞은 억새 녀석의 목맨 소리에 마님이 약간 녹이 띈 소리로 물었다. 어떤 연유로? 양반집 마님들은 가마라도 탄 듯이 소인의 두 손을 아무데도 잡지 못하게 합니다. 물살은 급하고 발 아래는 이끼 낀 자갈인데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게야. 마님의 말에 억새 녀석이 떡판 같은 등짝을 댔다. 비단 치마는 걷어올려 치마끈에 끼우십시오. 제 손이 미끄러지고 마님의 치마도 젖습니다. 주저하던 마님이 치마를 올리자 새하얀 살결이 그대로 드러났다. 억새가 마님을 업고 은풍천으로 들어갔다. 억새의 목을 감싼 마님의 손이 억새의 가슴팍을 쓰다듬었다. 남편이란 게 제삿날에만 상판떼기를 비추고 허구한 날 첩의 치마폭 속에 살아 남자 냄새 맡은 지가 까마득한 마님은 그만 화끈 달아올랐다. 엉큼한 억새 녀석은 일부러 깊은 물속으로 들어가 마님의 엉덩짝이 살짝 물에 잠기도록 하자 마님의 숨소리가 가빠졌다. 은풍천을 건너자 억새는 마님을 업은 채 숲속으로 들어갔다. 폭풍이 지나가고 옷매무새를 고치며 마님이 조용히 말했다. 나는 이 길로 고갯마루에서 기다릴 테니 행랑하범의 마누라인 나의 몸종에게도 자네의 남자 맛을 보이도록 하게. 엽전을 듬뿍 받은 억새는 은풍천을 다시 건너 이번엔 몸종을 업었다. 내를 건너며 잔뜩 달궈놓고 내를 건너 숲속에 쓰러뜨리자 몸종은 마님 살려주세요. 소리쳤지만 억새는 자네를 기쁘게 해주라는 마님의 분부가 있었네 하며 지그시 눌렀다. 몸종도 알아차렸다. 몸종의 입을 틀어막는 데는 이 방법이 제일이라는 것을.
또다시 운우가 지나가고 옷매무새를 고친 몸종은 고갯마루로 올라가 마님과 만났다. 마님이나 몸종이나 평생토록 은풍천 건너던 일에 대해서는 굳게 입을 닫았다. 개성조 동지는 본관이 배천이었다. 그의 집 재산은 수만 금이나 되었는데 팔도에 차인을 두어 그의 소유인 집이 없는 곳이 없었다. 그의 집안은 자손이 드문 종갓집으로 아들도 조카도 없었다. 늙은 부부가 양자를 얻으려 했지만 얻을 곳이 없어 근심했다. 하루는 조동지가 마루 위에 앉아있는데 문 밖에 어린아이가 밥을 얻으러 왔다. 아이는 나이가 겨우 열 살 정도였는데 바야흐로 한겨울 엄동설한인데도 용모와 골격이 자못 취할 만했다. 조동지가 아이에게 방으로 들어오라 하여 본관을 물으니 배천조씨라고 대답했다. 조동지가 반가워하며 부모에 대해 물으니 아이는 어머니만 계시는데 지금은 성안에서 걸식하고 계십니다. 라고 대답했다. 조동지는 즉시 아이를 데리고 들어가 자기 사정을 이야기해주고 나서 밥을 주고 새 옷을 입혀주고 자기 집에서 지내게 했다. 노비로 하여금 아이의 어머니를 데려오게 해 형수라고 부르면서 가까운 마을의 작은 집에서 살게 했고 아이는 자기 아들로 삼았다. 아이는 자라면서 양부모에게 정을 붙였으니 자기 자식과 다를 바 없어졌다. 열대여섯 살에 아이의 관례를 올리고 혼인을 시키고는 집재산 관리를 다 맡겼다. 아이가 부지런하고 빈틈없이 일을 꾸려가는지라 조동지의 뜻에 잘 맞았다. 하루는 아들이 갑자기 말했다. 저도 이제 장성했으니 헛되이 놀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수천금만 주시면 황해도와 평안도 도회지에 나가 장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조동지가 말했다. 우리 개성 사람은 어릴 때부터 반드시 재물 불리는 일을 업으로 삼았다. 이런 사례로 봐도 내 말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그러고는 오천냥을 주었다. 아들은 평양에 도착하고 나서 한 기생에게 빠져 몇 년 사이에 오천냥을 구름 흩어지듯 눈 녹듯 다 날려버렸다. 그는 집으로 돌아갈 면목이 없어 기생의 집에 남아 심부름꾼 노릇을 했다. 조동지는 이 소식을 듣고 더 이상 그를 자기 자식으로 여기지 않았다. 조생의 생모와 처도 쫓아내버렸다. 생모와 처는 성밖 움막집에 기거하면서 옛날처럼 걸식했다. 조생은 다 떨어진 옷에 기생집에 눌러앉았지만 전혀 돌아갈 기약이 없었다.
하루는 기생이 관가 연회에 불려가서 조생 혼자 집을 지키게 되었다. 큰 비가 내려 조생은 집안 여기저기를 살폈는데 마당 가운데 금가루가 흩어져 있었다. 그 근원을 찾아보니 뒷마당까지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데 금가루는 창고 앞 섬돌에서 나오는 것이었다. 조생이 앉아서 그 가루를 모아보니 몇 근은 되었다. 섬돌을 살펴보니 다듬이돌처럼 생긴 덩어리 전체가 모두 원석 생금이었다. 조생은 기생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다가 기생이 오자 이렇게 말했다. 내 어린 까닭에 자네에게 상당한 돈을 다 썼지만 자네 역시 지금까지 나를 대접해 주었으니 그 은혜를 잊을 수가 없소. 부모님 곁에서 너무 오래 떨어져 지낸 것 같아 도리상 이제 돌아가야겠소. 기생이 그 말을 듣고 역시 슬퍼하며 말했다. 서방님이 우리 집에 오래 머물렀는데 제가 넉넉하지 못해 제 뜻대로 대접하지 못한 것이 미안해요. 여러 해 동안 손님으로 있다가 오늘 돌아간다 하시니 저는 주인의 도리로서 서방님이 걸어가게 할 수는 없어요. 기생은 그 자리에서 말과 마부를 얻어주었다. 조생이 말했다. 고맙고 고맙소. 그런데 내 소원 한 가지가 있소. 저기 저 창고 앞 섬돌을 가져가고 싶소. 이 돌이 좋기 귀할 건 없지만 내가 아침 저녁으로 발을 디딘 것이 아니겠소? 내 오늘 이 섬돌을 갖고 돌아가면 그대 얼굴을 보는 듯 할 것이니 조금은 마음의 위로가 될 듯하오. 서방님이 제게 정을 두고 계신 걸 아는데 제가 어찌 돌 한 덩이를 아끼겠습니까? 얼마든지 가져가세요. 조생은 즉시 그걸 싣고 길을 떠났다. 날이 저물자 조생은 다 떨어진 도포 차림의 짚신을 신고서 성밖 움막집에 도착했다. 조생의 어머니와 처가 조생을 원망하고 깊이 책망하는 말은 정말 듣고 있기 어려울 지경이었다. 조생은 감히 이런 방구도 하지 못했다. 조생은 코를 골며 푹 자고 다음날 편지 한 통을 써서 금과 함께 여러 번 싸서 봉해 처에게 주며 아버지께 가져다 드리라 했다. 아버지는 일찍 일어나 방에서 여러 차인과 회개를 하고 있었다. 며느리는 문 안으로 들어갈 수조차 없어 종을 불러 조동지에게 알리고 봉한 금을 먼저 들여보냈다. 조동지가 그걸 받고 편지를 열어보니 이렇게 쓰여 있었다. 소자가 다년간 얻은 것이 비록 이것뿐이오나 전에 받은 오천 냥은 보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것이 있긴 하지만 일단 이것을 먼저 바칩니다. 조동지가 봉한 것을 풀어보니 모두 생금가루였다. 가격을 계산해보니 육칠천 금은 될 것 같았다. 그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여러 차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벌떡 일어나 안방으로 들어가 며느리를 불러 들어오라 했다. 조동지의 처가 몹시 화내면서 욕하며 며느리를 쫓아내려 했다. 그러자 조동지가 말했다. 그럴 일이 아니니 잠시만 기다리시오.
며느리에게 물었다. 네 남편이 병 없이 돌아와서 잠은 잘 잤고 또 다른 일은 없었느냐? 아침밥은 잘 먹고 너는 돌아가지 말고 여기 있거라. 지금 내가 나가서 네 남편을 만나보겠다. 그러고는 성 밖으로 나가서 아들을 만났다. 아들이 절을 하고 뵈니 아버지가 말했다. 네가 보낸 금가루가 적지 않던데 그걸 어떻게 얻었느냐? 그걸 어찌 많다고 하겠습니까? 아주 큰 금괴도 있습니다. 그건 어디에 두었느냐? 아들이 행랑 속을 헤치고 금괴를 꺼내 보여주었다. 조동진은 그걸 한번 보고 눈이 둥그레져 입을 쩍 벌리고 놀라 그 자리에 넘어졌다. 그가 한참 뒤 일어나서 아들의 등을 어루만지며 말했다. 관상은 속일 수가 없지. 내 처음 너의 상을 보았을 때 만석군 골격이었다. 그래서 내 아들로 삼았는데 과연 오늘 이 금덩어리를 가지고 왔구나. 이 금덩어리를 주조하면 우리 집 전재산의 열 배는 되겠구나. 이 밖에 무엇을 바라겠느냐? 네가 전에 한때 오입한 것도 젊은 사람들이 예사로 하는 일이니 다시 말하지 말자꾸나. 즉시 집으로 들어오너라. 고개를 돌려 조생의 생모에게 말했다. 형수씨, 요즘 날이 추운데 배고프거나 춥지는 않으셨소? 네, 지금 가마를 마련해 올 테니 즉시 옛날 집으로 돌아갑시다. 조동진은 집으로 돌아와서 전처럼 식구들을 모두 다 거느렸고 조생과는 다시 처음처럼 부자관계를 회복했다. 부자간 친함이 순식간에 허물어졌다가 또 순식간에 봉합되었도다. 재물의 이익이 있는 곳이 두렵지 아니한가? 그러나 시정잡배의 양자 문제가 걸려 있으니 너무 욕할 수는 없을 것이다.